제리야, 인사해라. <laughs> 됐어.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즐거운 부동산 TV의 저는 구독돌입니다. 여러분들 조그맣게 텃밭도 있고요. 산 언덕 위에 집이다, 이렇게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돼요. 예, 조경수도 잘 가꿔져 있는데 조금만 손질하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아궁이 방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원래 기본으로 쓸 수 있는 방도 따로 되어 있다라는 것도 보시면 알 수 있을 거예요. 그 산 제일 정상 부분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마을에서 위로 내려다 보이고요. 이 집에서 뒤쪽으로는 마석산이 쫙 보입니다. 한눈에. 그럼 앞쪽에 보이는 산은 뭐냐? 예, 경주 남산입니다. 예, 남산도 보이고 마석산도 보이고 이렇게 위치한 곳입니다. 예, 여기는요, 남경주 IC에서 차량으로도 예, 여러분 10분 이내에 올 수 있다라는 거. 제가 여러분들 이렇게 보는 데서 좌측은 이제 경주 시내 방향, 우측은 IC랑 그 다음에 울산 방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슬랍으로 집 튼튼하고 야물게 지어졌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고, 금액도 너무 좋다라는 거 여기까지 설명을 드립니다. 오늘 영상 처음 보셨다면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물이 궁금하시면 여러분들 좌측 상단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예, 우리 광고주 여러분, 예, 혹시라도 구독돌이를 이용해서 광고를 하실 분들은 주저 말고 연락 주시면 돼요. 상세 내용 나갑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여러분들 주변 풍경 둘러보시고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제리야, 인사해라. 인사해라. 저 인사해야지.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저기 보고, 카메라 보고. 니 카메라 좀 이래 인식 좀 하고 해라. 자, 인사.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laughs>
좋은 집 찾기 힘들죠. 즐거운 부동산 해결해줄게. 신속하고 깔끔하게 완벽한 마무리 약속해. 즐거운 부동산 구독해요. 연락주세요 언제든지. 전국 어디든 달려가 너의 꿈을 함께 찾아. 즐거운 부동산 구독해요. 연락주세요 언제든지.
전국 어디든 달려가 너의 꿈을 함께 찾아. 즐거운 부동산 구독해요. 연락주세요 언제든지. 믿고 맡겨 행복해져. 함께라면 문제가 없어요.
네, 여기는 경상북도 경주시 외동읍 냉천리 지목대 자연녹지 지역입니다. 면적은 81평, 건축 면적은 28.7평입니다. 사용 승인 날짜가 2003년으로 되어 있고요. 시멘트 벽돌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단독주택과 창고가 함께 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매매가 나갑니다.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메인 건물, 여기 창고, 여기에 황토방이 되어 있어요. 여러분들 아궁이 불 떼서 따뜻하게 할 수 있는 공간. 그 다음 앞쪽에 이렇게 텃밭하고 정원수 이렇게 되어 있고, 감나무도 손질까지 다 해 두셨네요. 요거는 감나무 같네요. 요 옆에 요것도 감나무. 야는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무슨 나무인지 여러분들 댓글 좀 달아주세요. 자, 이렇게. 자, 뒤쪽에 마석산이 보이는데 그 부분은 제가 집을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덕 위에 집이라고 말씀드렸죠. 예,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당연히 마당 들어와서 주차 가능합니다. 문 따르르 열어서 주차 가능하다라는 거. 그 다음에 지하수 직접 파셨습니다. 지하수 파셔가지고 상부에 쓰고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여러분들 옥상 방수까지도 깨끗하게 되어 있어요. 텃밭 보여드릴게요. 텃밭 보이죠? 요 정도 텃밭이면 충분히 푸성게 해 먹을 수 있어요. 여기 조금만 정리를 하면 더 괜찮을 것 같겠네요, 여러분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창고로 등록되어 있는 황토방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쪽에 수도 쓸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에 원래 개수대가 있었던 것 같아요, 여기에. 근데 이쪽에 오수관하고 여기 들어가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은 그냥 다 분리해 갖고 이렇게 놔두셨네요. 여기다 샤워 시설 하나만 딱 넣으면은 찜질하고 샤워까지 딱 하면 좋을 것 같겠네요. 자, 창고가 이렇게 되어 있고 뒤쪽에 보일러실입니다, 여러분들. 보일러실 따로 되어 있죠. 옥상은 제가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 아궁이 보이시죠? 아궁이 저기 되어 있습니다. 네, 불을 제법 많이 뗐네. 나무도 제법 모아놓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마을에서 제일 위쪽에서 내려다 보이죠? 이렇게 제일 위쪽입니다. 뒤쪽에 view가 진짜 멋진데 그 부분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문을 열고 들어갑니다. 자, 거실 보이시죠? 그 다음에 화장실. 저쪽에 약간 습하네요. 저쪽에 곰팡이 약간 피네요. 네. 천장 누수 이런 건 없습니다. 되어 있고, 이렇게. 자, 주방. 그 다음에 이렇게 창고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뒤쪽으로 해서 여러분들 빠질 수 있게 창고를 잘 만들어 두셨네요. 자, 이렇게 방이 있습니다. 원래는 방이 3개인데요, 여러분들. 예, 거실에 있는 큰 방을 틔어 가지고, 예, 거실로 다 만들어 두셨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가 원래 방이었었어요. 근데 요거를 틔어 가지고 거실로, 이거 거실 넓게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양옆에 방이 있어요. 양옆에. 그 다음에 여기 주방이고 여기 화장실이 있습니다. 자, 요렇게 보여드렸어요.
자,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제가 뒤쪽하고는 여러분들 올라가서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view 정말 좋다고 했죠? 옥상에 올라가 가지고 제가 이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신발 신고 있었어요. 제리야, 신발 일로 가져와. 자, 옥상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제리 가자. 제리 올라가. 이 옥상으로. 일로, 일로. 이쪽으로 올라가. 일로 올라가자. 얼른 올라가자. 마저 올라가자. 올라가자, 제리야. 여기다가 여러분들 원두막 하나 딱 해놓으면 진짜 멋질 것 같습니다. 보이시죠? 마을에서 제일 위쪽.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게 마석산입니다, 여러분들. 와, 여기다 평상 하나 딱 해갖고 평상 깨끗하게 정리해갖고 새로 만들어갖고 고기 다 구워 먹고 우리 아이들 놀러 오면 여기다가 텐트 치고 자기 하면 참 좋을 것 같네요. 앞쪽에, 이쪽에, 멀리 쪽에 보이는 거 요거 축사입니다. 예. 냄새를 지금 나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바람이 저쪽에서 불어오고 있거든요. 예, 저쪽에 소가 있는지는 제가 가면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별로 영향을 받지 않는다라는 거. 자, 이렇게 다 보여드렸습니다. 잘 보셨죠, 여러분들?
자, 오늘도 영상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전 또 다음 시간에 여러분 또 다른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즐거운 부동산 TV의 구독돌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가자, 제리야. 내려가자. 계단 잘 내려가죠. 제리야, 인사하자. 이리 와. 이리 와.